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벌써 끝내시려고요?
<laughs> 끝내려고.
네.
<laughs>
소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맞아요.
네, 오늘은 배추벌레 의상을 색깔,
<laughs> 아무리 우겨봐도.
그건 개똥벌레인데요.
네, 배추벌레를 바꾸죠 뭐.
<laughs> 아니, 그 색상이 굉장히 특이해요.
특이해요. 다 말렸어요.
뭘요?
이 한복을 맞추려고 했을 때 원단 가게 <laughs> 사장님이 잘못 말한 줄 알고 이거 만약 몇 번을 전화를 하셨던.
아, 네. 아, 그 어렸을 때 책 읽다가 그 중요한 부분을 형광색 사인펜으로 이렇게 줄을 긋잖아요.
네. 네. 네.
딱 그 색깔이네요.
<laughs> 맞아요. 근데 저는 원래 이 레모네이드 색깔을 원했었어요. 근데 그 원단이 없다 그래서 그 제가 좋아하는 <laughs> 분이 보내주신 거에 그 인스타를 보니까 레모네이드에 레모네이드 버선.
아, 네. 네.
레모네이드 버선 샀거든요.
오,
거, 버선 끝에 버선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오, 코가요.
끝에 진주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너무 예뻐요. 언제 쓸지도 모르겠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니, 의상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진적 때나 쓰죠 뭐.
맞아요, 맞아요. 의상 때문에라도 봄이 온 거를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아무거나 집어왔지요. <laughs> 네.
오늘은 소띠 여러분들입니다.
네.
소띠 여러분들도 사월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실 텐데요.
네.
사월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까요?
아, 좋은 일 바로바로 보여져요.
네.
상을 받는다 뭐 이런 거.
헉, 상?
<laughs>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한테서 상을 받는다.
네네.
표창장이나 무슨 상, 무슨 만약에 음식점을 하면 여기 좀 양심이 있고 깨끗하다 이런 상, 이런 상이 좀 보여지네요.
아, 네네네.
바로 그런 상을 좀 받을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상을 받는다. 네.
벌은 아니니까 좋죠.
그럼요.
네.
축하받을 일들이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리고 뭐 정말로 높은 사람한테서예요. 무슨 어떠한 기관이 됐든 높은 사람한테서 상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네. 네. 오, 네.
그리고 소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일거리가 참 많다고.
일이 많아요.
네, 일이 많다고요.
맞아요. 네.
근데 일은 많은데요. 그래도 진짜 좋으네요. 소띠분들은 올해 희한하게.
좋은 일들.
왜 자꾸 좋죠?
좋은 일들이 많은 거 아닌가요?
저번 달에도 좋다 그러고 저저번 달에 좋다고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사람들은 저 사람은 진짜 무슨 소띠랑 뭐 연관 있나?
네.
소띠 왜, 왜 이렇게 자꾸 좋은 공수를 줘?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네.
올해는 정말 좋아요. 일거리도 많지만 존중받고 상을 받고 좋다 이렇게 사월 달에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어, 네. 사월 달에도 또 좋다.
네, 상을 받는다. 상을 보여주셨어요.
네.
표창장, 상장, 트로피 이런 걸 보여주셨거든요.
네.
그리고 또 가게를 이렇게 가게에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무슨, 네.
뭐 이렇게 정말 깨끗한, 예, 뭐 깨끗한 뭐 이런 거 평가에서 잘 넘어가서 정말 여기는 양심 바로 깨끗하다.
지역에서 뭐 주는, 네. 네.
뭐 이런 거에 대한 게 붙어 있는 거를 보여주셨거든요.
아, 좋은 밥집 뭐 이런 거겠죠?
예, 그런 쪽으로 음식점을 얘기를 하자면, 그래서 좀 좋은 일이 있는 사월달이 될 것으로 예측이 돼요.
네. 어, 회사원들은요?
회사원들도 상인데요, 상?
상?
네, 상, 상을 받는다.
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어, 인정받아서 뭔가 조금 칭찬을 받든지 뭔가 상장이나 뭐 표창장이나 상장이나 이런 게 좀 내려온다, 이런 얘기.
네. 음, 아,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laughs>
그런 일들이 있으면 너무 좋죠. 소띠 여러분들한테는.
상을 보여주셔가지고 먹는 밥상 말고요, 상이요, 상.
네. 좋은 축하받을 상.
네, 네.
네.
그렇지만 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든 사고나 아니면 다치시는 거, 뭐 손이 뭐 이렇게 해서 꺾인다든지 뭐 부러진다든지 삔다든지 이런 건 좀 조심하셔라.
네. 아,
손목이랑 손가락 이렇게 보여주셨거든요.
네. 뼈가 좀 안 좋아질 수 있죠.
네, 이렇게 붕대 감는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손 쪽으로는 좀 조심을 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뼈? 네네. 어, 요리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베일 일들이 많잖아요.
네, 그리고 맞아요.
손이 다칠 일.
그리고 서류나 문서 정리하시는 분들도 종이에 벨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조심을 하셔라.
손을 좀 조심하시고.
네, 그러시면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금전적으로 놓고 보면 소띠신 분들이 뭔가 돈이 자꾸 나와요.
네. 네.
직장이신 분들은 무슨 보너스 같은 거?
네. 수당.
네, 수당, 세-, 생각지도 못하게.
네.
그리고 음식점이나 뭐 영업이나 뭐 하시는 분들은 자꾸만 돈이 좀 늘어나 보이는.
어, 사월달이 좋네요.
사월달도 좋네요. 너무 좋네요.
네. 상도 받고 돈도 받고.
네, 좋은 한 달이 될 겁니다.
네. 연애 쪽으로는 어떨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연애 쪽은 뭐라 그러시냐면 기대도 하지 말아라. <laughs> 왜냐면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연애할 시간이 없어.
아,
그래서 어, 연애는 연애대로, 연애하는 기분도 안 나고 피곤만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어, 네네네.
근데 의외로 연애는 그렇다고 해도 결혼의 운기는 좋다. 홍기는 좋다.
음, 네.
네, 홍기는 좋지만 연애하시는 분들은 지친다.
지칠 일이.
네, 그리고 질린다.
네. 상대방이요.
네. 그래서 이 고비 잘 넘겨라.
어, 네.
네. 그걸 뭐라 그러죠? 권태기?
아, 네.
권태기도 보여지고요.
권태기 있으면 헤어지는 게 낫지 않나요?
뭐 또 그 사람이 또 그동안에 좋았던 기억이 있으면, 예, 내가 호구 잡힐 일이 없었으면 조금 이거를 시기를 잘 극복해서 넘기는 것도 좋죠.
네. 어, 네.
네.
소띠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은 사월이 되겠네요.
어, 진짜 처음부터 상을 보여주셔서 저 처음 봤어요.
네네.
상을요.
어, 표창장 같은 어떤 인정받는 상을 받게 될 일이 있다고 하니까.
네. 네, 보너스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좋겠다.
엄청 좋은 일이 많은 소띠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소띠 여러분들 일복만 많다고 해서 굉장히 속상하시고 일한 만큼 돈이 안 된다고 해서 굉장히 속상하셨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 계묘년에 들어와서는 좋은 일들이 희한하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든 사업장에서든 영업을 하시든 아니면 혹은 학교 생활을 하시든 어, 너무 일거리가 많고 하기 귀찮고 막 이렇다고 <laughs> 얘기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잘 받아들이시면 상 받을 일이 있다고 하시니까 기분 좋게 잘 받아들이셔서 잘 해결을 하시는 어, 존중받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